A man has joy by the answer of his mouth. 사람은 자기 입의 대답으로 기쁨을 누리나니. And a word spoken in due season. How good is it? 때에 맞게 한 말이 얼마나 좋은가. 잠언 15장 23절. 영은 희락 계시 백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음은 기쁨 계시 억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육은 웃음 계시 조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맥 기쁨 계시 조경의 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언어 기쁨 계시 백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역 기쁨 계시 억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경제 기쁨 계시 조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